안녕하세요, Js피파노트입니다. 오늘은 500억을 보유하고 있지만 남들 다하는 대한민국 케미가 하기 싫은 분들을 위해 3개의 500억 스쿼드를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스쿼드를 준비함에 앞서 최대한 성능 위주로 구성했으나 6양발의 공격진부터 골키퍼까지 모두 안정적인 대한민국과는 성능 비교는 다소 무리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포르투갈입니다. 포르투갈은 비록 500억 BP지만 공격진만큼은 최고로 구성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포르투갈의 경우 성능이 뛰어난 공미 자원이 없어 4-2-2-2 스쿼드로 구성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아무리 저자본이라도 공격수들만큼은 성능이 어느정도 받쳐줘야 피파를 오랫동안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해서 투톱 자원의 자본의 반 정도를 투자했고 캡 에우제비우와 MC 호날두 은카로 구성해봤습니다. 먼저 에우제비우는 팀 컬러가 아쉬워서 그렇지 항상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하며 움직임, 체감, 슈팅 등 제공권을 제외하고 만능에 가까운 성능을 가졌기에 100억대이지만 저는 500억 이상의 효율을 가진 공격수라고 생각합니다. 옆자리 또한 높은 가성비를 가진 MC 호날두로 구성하여 에우제비우의 약점인 제공권을 다소 보완해 주었습니다. 이선 자원은 감아차기, 크로스, 공격 루트를 모두 활용할 수 있는 양발인 베테랑 나니와 21NG 곤살베스로 구성해봤습니다. 투볼란치 또한 안정적인 산시스와 칸셀루로 구성해봤는데 특히 칸셀루의 경우 21 챔스 시즌이 기본적으로 슛파워, 중거리 슛 수치가 높고 왼쪽에 배치할 시 높은 커브 스탯과 예리한 감아차기 특성으로 감아차기 득점 또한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수비진은 키 크고 빠른 풀터백 달로를 포함하여 대장급이라고 봐도 손색없는 디어스와 센터백을 구성해봤고 요즘 메타인 높은 크로스와 커브 스탯을 가진 고급여 풀백과 함께 구성해봤습니다. 키퍼키가 192로 다소 아쉬울 수는 있지만 MC 단일팀으로도 활용되는 키퍼인 만큼 안정감만큼은 검증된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프랑스입니다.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케미이기도 하고 또 고성능의 낮은 가격 선수가 다수 있어 프랑스만큼 가성비가 좋은 스쿼드가 없다고 생각되며 BP를 모아가면서 일부의 선수만 교체해줘도 훨씬 더 뛰어난 성능을 발휘할 수 있기에 개인적으로는 가장 추천드리는 스쿼드입니다. 오른카 4-2-3-1 포메이션으로 구성해 보았으며 원톱에는 최고의 침투자원 BTB 음바페와 공미 자원으로는 MC 지단을 구성했습니다. 벤제마 같은 경우 21 노미니 이상은 사용해야 제 성능이 나온다고 생각하기에 MC 지단을 채용했고 BP를 모아감에 있어 향후 BOE 이상의 벤제마로 교체해주면 되겠습니다. 양 윙어로는 리베리, 앙리를 구성했으며 특히 BTB 앙리의 경우 크로스 수치가 나쁘지 않고 몸싸움 밸런스가 뛰어나 윙으로 활용하기에는 최고의 시즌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다음은 투볼란치인데 500억 BP에 22 TOTS 보스카글리와 포그바를 사용하기엔 다소 무리가 있어 프티와 비에이라로 구성했습니다. 수비력만큼은 최고라 할 수 있고 티키타카 전술 위의 훈련 코치로 약발로 인한 패스미스도 다소 보완할 수 있기에 채용했으며 BP를 모아가는 과정에서 22 TOTS 보스카글리와 BOE 이상의 포그바 선수로 교체해주면 되겠습니다.
프랑스 하면 최고의 장점은 안정적인 수비진이라 생각되는데 당장 대장급으로 활용할 만한 센터백 자원이 넘쳐 5백 또한 안정적으로 구성 가능하며 현재는 BOE 바란이 기속이수까지 풀려 향후 다시 파는데도 문제가 없다 할 수 있겠습니다. 500억 자원에서는 21챔스 리카와 BOE 바란을 구성했으며 개인적으로는 파바르 선수가 최고의 센백 자원이라고 생각되기에 이 역시 돈을 모아가는 과정에서 교체해주면 되겠습니다. 양 윙백 역시 현재 메타에 맞게 높은 커브, 크로스 수치를 가진 고급여 윙백으로 구성해봤으며 키퍼는 킹크의 멀던과 적극적 크로스 방어 특성을 보유한 메슬리에 선수로 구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고급여 풀백을 활용하는 현재 메타와는 살짝 거리가 있는 LM 플러스 밀란 케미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가장 큰 장점으로는 단돈 500억으로 준 아이콘급의 성능을 가진 선수를 활용해볼 수 있다는 점이며 풀백 키퍼를 제외하고 모든 선수가 코어 스탯 수치가 높아 감성과 성능을 함께 챙길 수 있는 스쿼드라 생각됩니다. 기본적으로 500억 스쿼드에 맞게 1카가 에이전트 재료값인 선수 위주로 구성하여 향후에 구단 가치가 떨어질 염려가 적은 점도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원톱으로는 역시 에우제비우를 사용했습니다. 포르투갈 스쿼드에서 설명드렸듯 더 이상 성능으로는 할 말 없는 선수이며 공미는 발락을 채용했고 역시 50억대에 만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양 윙어는 크로스, 감아차기 공격 모두 활용할 수 있도록 지놀라, 조콜, 양발로 구성해봤으며 수미진은 다소 급여를 낮출 수 있는 에시안과 레이카르트로 구성했습니다. 양 센터백은 시즌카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말디니, 네스타 듀오로 구성했으며 양 윙백은 저급여 풀백의 고효율을 낼 수 있는 밀란케미 선수로 구성했습니다. 플로렌치 선수의 경우 1카를 구매하여 6카 정도 강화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키퍼는 18 라이브 199 5급여 베고비치를 구성했고 이 역시 1카를 구매하여 7카 정도 강화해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